자, 안녕하십니까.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이번 종목은 해성산업이라는 종목이랑 한국제지를 같이 볼 건데요. 왜 같이 보냐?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상한가 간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해성산업이 계열사인 한국제지, 그러니까 해성산업의 계열사인 한국제지를 이제 흡수합병한다라는 공시를 내면서 둘 다 해성산업도 그렇고 한국제지도 그렇고, 네, 상한가에 갔어요. 요즘에 이렇게 보면 <laughs> 당봉당봉 당봉 나오면서 상한가 가고 많다니까요. 이게 당봉당봉 나오면서 상한가 가고, 이건 루멘, 이거 둘 다 코로나 이전 수준까지 회복도 못했던 기업인데 이거 두 방으로 지금 이거 한 방으로 지금 다 상한가 가서 회복했죠. 네, 회복했어요. 이게 누가 더 덕이냐, 이렇게 따지면 한국제지가 더 덕이죠. <laughs> 네, 한국제지가 더 덕이죠. 네. 왜냐하면 한국제지 원래 제지 산업이 지금 힘들잖아요. 힘들고 일단은 한국제지는 없어집니다. 한국제지는 없어지고, 이게 합병을 하면 해성산업만 남고요. 계열사인 한국제지는 이제 사라져요. 사라지고 합병 비율은 1대 1.6, 1.661, 14, 어떻게 떨어지는데, 합병가액은 해성산업이 주당 7,604원, 해성산업이 보면 7,604원, 7,604원이고 한국제지가 12,670원, 한국제지가 12,670원으로 합병 신주 상장 예정일은 7월 13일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해성산업 쪽에서 보면 계열사 간에 이제 나눠져 있으니까 이게 감사 보고서라든지 아니면 분기 보고서라든지 사업 보고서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일관화가 이제 좋고, 그리고 합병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제일 좋은 게 뭐예요? 네? 제일 좋은 게 저거죠. 그분의 경제를 만들 수 있다는 거. 물론 좀 이게 그게 있어야죠. 보통 공통된 게 있어야 되지만 일단 규모의 경제를 만들 수 있는 게 분명히 있을 거고요. 그리고 비용 절감. 그렇다면 회사의 재무 건전성이 좋아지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그 지배 구조 개선을 하기 위한 최고의 방법이라고 아마 선택을 한 것 같고요. 책임 경영을 하기에도 훨씬 좋죠. 왜냐하면 두 기업을 운영하는 것보다는 두 기업을 쌍그리 모아서 한 개로 만들어서 기업을 하는 게 기업 하는 것도 운영하기도 더 좋은 방법일 수도 있으니까요. 물론 상황에 따라서 나눠서 경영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뭉쳐서 경영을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지만 지금은 뭉쳐서 경영하는 게 더 좋은 상황이죠. 지금 대외 여건상으로 봐도. 그렇기 때문에 나름대로의 전략과 제가 볼 때는 생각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고민한 결정으로 보여지고요. 해성산업이 한번 재무 상태 한번 볼게요. 재무가 어떤지. 손익계산서고요. 결산. 영업이익이고요. 24억 이렇게 쭉 했네요. 개별 연결로 볼게요. 연결로 봐도 똑같네요. 개별이나 연결이나. 괜찮은 기업인 것 같아요. 적자 없이 잘 영업을 했고 잘 이끌어 왔고요. 작년에는 52억이라는 영업이익이 나왔고요. 저작년에 비해서 2배 이상, 한 2배 정도 나왔네요. 한국제지 볼게요. 한국제지. 어휴, 한국제지는 매출이 크네. 하긴 오래된 기업이니까요. 네, 오래된 기업이니까. 일단 5,600억에 나왔는데, 일단은 영업이익은 적자죠. 이게 문제야. 매출이 아무리 늘으면 뭐해. 적자인데. 그러니까 이게 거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3분기 연속 적자 나왔고요. 3분기 연속 적자. 이렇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한국제지가 남는 장사를 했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규모는 한국제지가 더 큰데 매출 규모나 이런 걸 봐서는. 근데 알찬 거는 해성이 더 알찬 것 같아요. 네, 해성산업이 더 알찬 것 같고. 왜냐면 매출이 203억 밖에 안 나오는데 영업이익이 52억이야. 굉장한 거죠, 이거는. 물론 그 산업 구조에 따라서 이건 다르게 볼 수 있는데 일단은 매출 대비 영업이익이 대단하다는 점, 이거는 알아줘야 될 것 같고요. 일단 그렇게 해서 상한가를 간 거예요. 둘 다 갔고요. 이제 대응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하지만 거래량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해성산업 같은 경우는 13만 주, 그리고 단일가에서 7만 5천 주. 쩜상은 굉장히 무리라고 보여지고요. 한국제지도 거래량은 굉장히 많이 터져줬는데 많이 터질 수밖에 없죠. 한국제지가 남는 장사니까. 한국제지가 남는 장사니까.
응? 많이 터져줬고, 근데 이것도 좀 적어요. 만주가 뭐예요, 만주가. 8,000주고. 그래서 쩜상은 굉장히 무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이 종목들은 일단은 파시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은 전부 다 상담하는 종목이 매도 의견인데, 일단 내일 시가 시작하면 시가가 깨지면 무조건 파세요. 시가 깨지면 무조건 팔고, 나중에 들어가는 한이 있더라도 저는 이 종목들은 해성산업과 한국제지는 매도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네, 매도 의견을. 시가 깨지면 무조건 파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 아니면 올해 들어오신 분들은 다 수익권에 계시죠. 한국제지는. 그리고 해성산업도 수익권에 계시니까 내일 시가 깨지면 무조건 파세요. 네, 저는 의견을 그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조정이 충분히 나올 거예요. 조정은 저는 이 종목 조정이 크게 나올 수도 있어요. 10,000원, 11,000원 아니면 10,000원대까지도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 한국 해성산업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수익 실현하시고 조정 나올 때 다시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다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왜냐하면 재무의 건전성은 좋아질 거니까. 그거는 재무의 건전성은 좋아질 것이니까 그거에 기대를 해서 들어가시는 분들은 조정 나올 때 들어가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물론 해성산업만 남게 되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요. 이 두 종목 살펴드렸고요. 상한가 가서 축하드리고, 내일 시가가 크게 올라서 수익 보고 또 나오시면 더더욱 더 좋겠고 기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좋은 소식이고요. 이 회사 차원에서는 올바른 결정과 올바른 판단을 했는 것 같고, 주주를 위해서도 좋은 결정을 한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 오늘 해성산업, 한국제지 이렇게 살펴드렸습니다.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릴게요.